여러분 안녕하세요. 엄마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예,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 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작년 10월 달쯤에 다육이를 구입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싶은 거 몇 가지 구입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. 이거는 채소송인데 많이 못 자랐어요. 예, 요거는 웅동자금. 아, 요 아이 진짜 까칠해요. 여름에 좀 봄에 잘 키워놨었는데 여름에 지나면서 잎이 밑에 물러서 하엽지더라고요. 다행히 죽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 예, 요거는 십자성금. 금기가 다 사라졌네요. 위에 금기가 있었는데 지금 성장을 하면서 금기가 다 없어졌어요. 금이 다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요거는 백어연. 이거는 올 여름 지나면서 제가 분갈이 다시 했어요. 조금 큰 화분으로 옮겼어요. 콩분에 있다가 조금 큰 데로 옮겨줬어요. 새 집으로 이사한 거죠. 예, 잘 큽니다. 야, 백어연은. 예, 펜데이션. 이 아이도 여름까지 그대로 멈춰 있더만 지금 찬바람 나고 9월부터 폭풍 성장을 하네요. 아, 좀 모양은 없어졌어요. 저보다. 지난번에는 이뻤었는데, 지금은 막 웃자라고 있어요. 아우, 가을이고 겨울이고 다른 사람은 예쁘게 물들이고 있는데 이 아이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. 물을 너무 많이 줬는가? 레티지아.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죠. 따글따글하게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더만 이렇게 제가 물을 한번 줬더만 포쑥 올라왔어요. 못 자라버렸어요. 미어졌죠. 예, 요거는 유적고. 아, 요 아이는 자세히 보면 사랑표입니다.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. 사랑표 모양을 하고 있어. 보이시죠? 사랑표. 제 눈에는 사랑표로 보입니다. <laughs> 제 눈에는 사랑표로 보여요. 보여. 이쁘죠? 네. 네, 이 아이는 흑토이. 적토이, 적토이.
네, 선반의 위에 칸에 있는 아이들입니다. 네, 밑으로 가볼까요? 네, 여기는 나울. 이 아이는 좀 작년 봄에 샀는가? 아, 아닌가 보다. 가을에 샀네요. 가을에 구입해서 지금껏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근데 이번 올여름에 물러서 잎장이 몇 개 떨어졌어요. 미워졌어요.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흉터가 남았답니다. 까맣게 생긴 아이 목대에. 속상해요. 그래서 지금 EM 지금 발효액을 물에 희석해서 지금 주고 있는데 두 번 줬나? 조금 건강해진 것 같기는 한데 목대가 날아가고 잘 살아야 될 건데 걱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 아이는 염자, 미니 염자. 이 아이는 옵투샤. 이 아이가 왜 이리 됐죠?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 아이는 매미나? 매미나 맞네. 매미나 맞는데 이 아이가 원래 얼굴은 없어져 버리고 전부 다 자구들만 올라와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. 어허, 누구 닮았네. 뭐예요 지금? 쑥쑥 올라와가지고 위에서 한번 찍어볼게요. 쑥쑥 올라와가지고 못난이 얼굴이 되었어요. 못난이. 아, 좀 키우기 까칠한 것 같아요, 이 아이가. 그 다음에 수. 자, 얘는 참 사랑스러워요. 물도 제가 좀 많이 아끼고 관심을 좀 많이 가져줬더만 짱짱하게 있습니다. 땡글땡글 해갖고. 이 아이 키우기 쉬워요. 진짜 자구들도 지금 딱 달고 있는데 아주 그대로 두려고 합니다. 손 안 대려고. 물만 좀 아껴서 주고, 바람이 잘 안 통하는데 요 안에서도 잘 자랍니다. 이뻐요. 이뻐 죽겠어요. 이 아이 이름 잘 모르겠어요. 좀 검색해도 많이 헷갈리더라고요. 비슷한 게 많아서 그런지.
지금 목대가 많이 자라 있습니다. 그렇죠. 키가 높이 올라오고 있죠. 미워지려고 그래. 미워지려고. 이 아이는 분홍용월. 안 자라더라고요. 보면은 땅에 붙어서 꽃도 피고 하더만 제가 뭘 좀 줬거든요. 제가 좀 뭘 좀 줬거든요. 그랬더니만 요렇게 키가 쑥쑥 자랐습니다. 그래서 잎장을 떼가지고 지금 잎꽂이 중에도 있습니다. 많이 자랐죠. 봄엔 땅에 붙어 있었는데 쑥 올랐어요. 여름이라서 그런지 성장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잎장도 크고 목대도 길다랗게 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저한테는 이쁩니다. 갖고 싶었거든요, 용월. 그 한 촉 1,000원 주고 인터넷으로 샀었어요, 이거. 그런데 잎장 아마 잎꽂이 돼서 새끼 채사면 내년 이때쯤 되면 식구가 많이 늘겠죠. 예, 기대해 봅니다. 예, 두 번째 칸에는 이거고요. 밑에 보면 소리 없이 크는 아이, 이 아이입니다. 부용. 언제까지 두 개나 이렇게 품고 나왔는지 순간적으로 이렇게 커버렸어요. 잘 크고 있습니다. 더 잘 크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더 잘 큰 아이. 이거 뭐 얘 콩나물도 아니고 콩나물보다 키가 더 큰데 애심이라고 사서 키웠는데 이렇게 키가 슉슉 올라갔고, 한참 내려가야 되네. 쭉 올라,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좋게 30cm 될 것 같은데요. 잘 안 재봤지만 30cm 넉넉할 것 같아요. 아이고 속상해. 아이고 속상해. 이 아이도 보여드릴게요. 한참 내려가죠. 이 아이는 이름 잘 모르겠어요. 얘도 물고픈가 본데 이름 모르면서도 막 키우고 있어요. 우리 동네 꽃집에서 사온 건데 그냥 잘 커서 키우는데 이름도 모르고 그냥 밑에 칸에 제게 있어요. 밑에 칸에. 이 아이는 이거는 지금 미니 염자 적심했어요. 지금 잎꽂이 뗐어. 지금 삽목했어요. 꽂아놨어요 방금. 이 아이들은 분홍용을 지금 잎꽂이 하고 있어요. 싹이 나고 있어요. 싹이 나고. 여러분 잘 보이세요? 초점이 안 맞네. 예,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9월 1일 날 했거든요. 9월 1일 날. 오늘이 9월 22일, 21일 되겠네. 3주. 3주 됐네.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거 키우면 분홍양을, 예, 둘, 넷, 다섯 개. 요 아이는 정야금. 잎 한 장 남았어요. 완전 이번 여름에 물러서 뿌리까지 물러서 다 가버렸어요. 이거 잎꽂이 되려나 하고 놔뒀는데 잎꽂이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가망 없는 것 같아요. 아마 며칠 더 있으면 노랗게 잎장이 변해서 없어질 것 같아요. 그래도 못 버리고 그냥 둡니다. 또 보여드릴까? 방울복랑. 방울복랑. 제가 잎꽂이한 용을. 네, 다 여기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저 그리대 밖에 있는 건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